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민경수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점프할 때마다 내가 어떻게 힘을 써야 되는지, 정렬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영상을 확인하면서 분명히 이 영상을 보다 보면 정렬이 그래서 뭔데? 라는 질문을 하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어서 찍어보고 있습니다. 보통은 핸드스탠드 드릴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벽을 대고 하는 게 제일 많으실 거예요. 벽에서 아마 시작을 이렇게 하는 영상들이 제일 많겠죠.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점프를 하는, 어쨌든 그리고 여기에서 아마 벽에서 다리를 떼어내는 이런 영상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여기에서 중심을 잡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뭐 이런 류의 영상들이 많겠죠. 그러면 벽을 대고 방금 떨어졌을 때의 내 모습 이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처음에는 뭐 어깨의 가동 범위, 골반의 형태, 혹은 내 코어를 받칠 수 있는 힘의 개인적인 역량에 따라, 능력에 따라서 이 모양 자체도 사람마다 다르겠죠. 아마 드릴에서 원하는 제일 바람직한 모습은 딱 한글 아자처럼 된 상태에 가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유연하신 분들은 바나나처럼 이렇게 휘어서 갈 수도 있을 거고, 혹은 어깨가 조금 덜 열려 있는 분들은 이 상태로 갈 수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형태로 아마 모습이 나오실 거거든요. 그러면 과연 내 핸드스탠드, 벽을 대고 한 핸드스탠드의 정렬이 지금 바람직한가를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되고, 바람직하다면 당연히 손바닥, 손목에서부터 팔, 어깨, 내 척추, 골반, 들려져 있는 다리까지가 가능하다면 직선의 형태로 되어져 있는 게 바람직하겠죠. 척추가 휘어져 있다면 아직 코어가 약한 거고, 어깨가 조금 잠겨져서 몸이랑 팔이 각도가 져 있다면 아직 어깨를 조금 더 못 열어내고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어디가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조금 필요한 시점이고, 두 번째, 벽에서 떨어지는 연습을 충분히 하셨다고 판단에 들면, 벽에서 이제 다리를 떼어내는 게 익숙해졌다라고 판단에 들면 반대로 뛰기 시작하겠죠. 일로 뛸까요? 그러면 이제 아마 벽을 등에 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점프를 하기 시작할 텐데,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고민을 하셔야 되고 어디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두 번째, 이 상태에서 점프를 했으면 과연 내 자세가 벽에서 떨어질 때처럼을 만들 수 있는지 판단하셔야겠죠. 이 자세가 벽에서 떨어질 때처럼 힘을 똑같이 쓰고 있는지 고민하셔야겠죠. 벽에서 그냥 다리를 떼어낼 때는 충분히 정렬이 잘 맞춰져 있었는데 점프를 할 때 정렬이 안 맞춰져 있다면 점프를 해서 내 정렬에 맞게끔 자세를 만들 수 있는지를 체크해 보셔야죠. 벽에서는 이미 완성된 정렬을 가지고 다리만 떼어냈다라면 점프는 점프함과 동시에 정렬을 만들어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옆에서 찍었을 때 내 팔, 어깨, 손목의 위치, 골반의 위치가 어디에 어떻게 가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어디를 어떻게 바꿔야 할까를 고민해 보시는 거죠. 고민해 보시는 거죠. 여기에서 힘을 어디를 어떻게 써야 할지, 허리가 꺾여져 있으면 조금 더 어떻게 조여낼지, 어깨가 무너져 있으면 어디서 밀어낼 수 있을지를 고민해 봐야죠. 그래서 정렬 그렇게 뭐 복잡한 정렬 아니죠. 수학 공식이나 수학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학 공식이 더 쉬울 수도 있는데, 그냥 내 손에서부터 핸드스탠드 다리까지가 충분히 내 힘으로 컨트롤한 상태에서 직선처럼 만들어져 있으면 나머지는 밸런스, 중심의 영역이죠. 무게중심을 어떻게 어디로 옮기느냐에 따라서 그냥 버티기가 들어가는 거고, 다리가 앞뒤로 와 있으면 이전 영상들 찾아보면 있겠지만 다리로 무게중심을 잡을 수가 있고, 다리가 완전히 천장을 향해져 있으면 손바닥으로만 잡아야 하니까 조금 더 힘들 거고, 이거는 나중에 문제겠지만 일단 정렬, 벽에서 다리를 떼어낼 때의 정렬을 점프할 때 똑같이 만드실 수가 있으셔야겠죠. 벽에서 다리를 떼어낼 때는 내가 잘 중심을 잡고 뭐 어느 정도 10초면 10초, 1분이면 1분 버틸 수 있었는데 점프를 해서는 도저히 중심이 안 잡힌다 라면 두 가지 아마 정렬이 다를 거예요. 벽에서 내가 떼어지는 거는 정렬이 잘 잡혀 있는데 점프해서 중심을 잡으려고 하니까 정렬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로 가 있는 거죠. 두 가지 옆에서 한번 찍어서 판단해 보시고, 똑같은 것 같은데 안 된다 라면 마찬가지 전문가의 <laughs> 도움을 받으셔야겠죠. 요즘에 그냥 인스타그램에 태그 걸고 이거 잘 안 되는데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면 아마 잘 하시는 분들이 말씀을 잘 해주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보통은 혼자 연습을 하게 되니까 벽을 충분히 활용하시고, 대신에 벽을 활용하는 드릴의 유튜브 영상을 보실 때도 이 드릴에서 원하는 게 어디를 쓰는 건지를 고민해 보시고, 특히 한국말로 되어 있는 유튜브 요즘 되게 많던데 잘 되어 있는 것도 많고 그건 좀 낫긴 한데, 그냥 SNS처럼 1분짜리 영상, 짧은 영상에서 이 동작, 이 동작, 이 동작을 하세요라고 된 영상을 참고를 하시는 거라면 이 동작에서 이 사람이 원하는 게 뭔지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 어떤 영상, 어떤 동작에서는 코어, 어떤 동작에서는 푸시, 뭐 어떤 동작에서는 어깨를 열어내는 힘, 그러니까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한 인식이 돼야 그 동작이 충분히 나한테 활용 가치가 있죠. 그냥 무조건 따라하는 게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 어깨가 굉장히 많이 열려져 있는 분인데 어깨 여는 드릴이 포함되어 있어 버리면 그분들은 어깨를 더 열어버리게 되니까 중심 잡기가 더 힘들어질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있겠죠. 그래서 무조건 무조건 드릴을 따라하는 것도 좋지만 내 모양 정렬이 어떻게 맞춰져 있는지를 한번 보시고, 이 정렬에서 조금 더 어떻게 바꾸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걸 고민해 보시고, 그래서 이거를 판단하려면 일단 옆에서 찍어 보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한번 찍어 보시고 정 모르시겠으면 댓글로 문의 주시고 제가 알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한번 도움을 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